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뜨거운 화두로 떠오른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고령화와 저출산으로 연금 재정이 흔들리고 있는 가운데 이번 개혁안이 우리의 노후를 어떻게 바꿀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국민연금공단 자료를 바탕으로 개혁안의 배경부터 주요 내용, 쟁점, 그리고 국민 반응까지 꼼꼼히 정리해봤습니다. 마지막엔 여러분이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먼저 이번 개혁안이 왜 나왔는지 배경부터 짚어볼게요. 국민연금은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우리나라 노후 소득 보장을 책임져 왔죠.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심각한 인구 구조 변화를 겪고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어요. 반면 이천이십삼 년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으로 세계 최저 수준을 기록했죠. 즉, 연금을 낼 젊은 층은 줄어들고 받는 노인층은 늘어나는 거예요. 국민연금공단은 이천이십삼 년 재정계산에서 경고했어요. 현행 제도를 유지하면 이천사십일 년에 적립금이 고갈되고 이천오십오 년엔 연금 지급이 불가능할 수 있다고요. 이런 위기를 극복하고 미래 세대까지 안정적인 노후를 보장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개혁안이 나온 겁니다. 그럼 개혁안의 주요 내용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째, 소득 대체율 조정이에요. 현재는 평균 소득 대비 연금 수령액이 사십 퍼센트인데 개혁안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이 퍼센트로 올린 뒤 점진적으로 줄여서 이천사십 년엔 삼십오 퍼센트로 맞춘대요. 초기엔 더 받게 해서 노후 빈곤을 막고 장기적으론 재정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거예요. 둘째, 보험료율 인상이에요. 지금은 소득의 구 퍼센트를 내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려서 이천삼십오 년엔 십삼 퍼센트가 된대요. 예를 들어 월급 삼백만 원인 사람은 지금 이십칠만 원을 내지만 이천삼십오 년엔 삼십구만 원을 내게 되는 거죠. 이건 연금 재정 부족분을 메우고 적립금 고갈 시점을 늦추기 위한 조치예요. 셋째, 지급 개시 연령 변경이에요. 지금은 만 육십삼 세부터 연금을 받는데 이천삼십삼 년부터 만 육십오 세로 통일하고 이후 기대 수명 증가에 따라 추가 검토를 한대요.
평균 수명이 팔십삼 점 육 세로 늘어나고 고령자 취업률도 높아진 점을 반영한 거예요. 넷째, 기초연금과의 연계 강화예요. 현재 기초연금은 월 삼십만 원으로 국민연금과 별도로 지급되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노인을 대상으로 연동 지원을 확대한다고 해요. 저소득층 노인의 생활 안정성을 높이려는 조치죠. 추가로 연금 수령 방식이나 직역연금 통합도 논의 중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국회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이에요. 이런 개혁안이 발표되면서 뜨거운 쟁점도 생겼어요. 첫째, 보험료 부담 증가에 대한 논란이에요. 찬성 측은 재정 안정화를 위해 필수적이고 미래 세대 부담을 줄일 수 있다고 하지만 반대 측은 이천삼십 대의 가계 부담이 커진다, 취업난 속에서 추가 부담이 힘들다고 우려하고 있어요. 둘째, 소득 대체율 논란이에요. 초기 사십이 퍼센트 인상은 노후 빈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의견이 있지만 이천사십 년 삼십오 퍼센트로 줄어들면 노후 소득 보장이 약화될 거라는 반대 목소리도 있어요. 셋째, 지급 연령 상향 문제예요. 찬성 측은 평균 수명 증가를 반영한 현실적 조정이라고 하지만 반대 측은 고령자 일자리가 부족해서 은퇴 후 생계가 어려워질 수 있다고 걱정하죠. 세대와 계층 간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합의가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개혁안에 대한 국민과 전문가 반응도 엇갈리고 있어요. 국민연금공단 블로그와 설문 결과를 보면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층은 월급에서 더 떼가면 당장 생활비가 빠듯하다, 연금 받을 때 고갈될까 걱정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십 대, 오십 대 중장년층은 보험료 인상은 이해하지만 지급 연령이 늦춰지면 은퇴 후 공백이 길어질까 두렵다는 반응이에요. 육십 대 이상 노년층은 기존 연금 수령자인 영향이 없다고 하지만 기초연금 연계가 불확실해서 불안하다고 했어요. 전문가들 의견은 어땠냐면 경제학자들은 보험료율 십삼 퍼센트는 오이시디 평균 십팔 퍼센트보다 낮아서 최소 수준이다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지만 사회학자들은 저소득층 지원책이 더 필요하다고 지적했어요. 국민 의견 수렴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 개혁안이 통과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단기적으론 보험료 부담이 늘어나지만 장기적으론 연금 재정 안정성이 높아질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삼십 세인 직장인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보험료 십삼 퍼센트를 내면 이천육십 년엔 월 백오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해요.
반면 개혁이 지연되면 이천사십 년대에 적립금이 고갈돼 연금 지급이 중단될 수도 있죠. 또 기초연금 연계로 저소득 노인의 생활 안정성이 개선될 전망이에요. 하지만 청년층 불만을 해소하려면 일자리 창출이나 세제 혜택 같은 보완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가입 내역과 예상 수령액을 확인해 보세요. 둘째, 아이알피나 사적연금 같은 개인연금을 병행해서 노후 자금을 보강하는 것도 좋아요. 셋째, 공청회나 설문에 참여해서 여러분 목소리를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국민연금 개혁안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어요. 고령화 시대를 맞아 필연적인 변화지만 세대 간 갈등을 줄이고 지속 가능한 연금 체계를 만들려면 우리 모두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해요. 여러분은 이번 개혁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더 궁금한 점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세요. 유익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